안녕하세요, 서영이에요. 오늘은 제가 히프나틱에서 십만 원어치 구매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상세컷부터 착용샷까지 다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혹시 여름 스키니나 반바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꼭 봐주세요. 제가 인생 바지를 찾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일단 첫 번째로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반팔티인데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미지근한 물로 그냥 비누 묻혀갖고 손 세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줄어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 확실히 길이가 줄어들어갖고 원래는 정말 허벅지 반 정도 가리는 기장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정말 정사각형 모양의 티셔츠가 되었어요. 제가 뜨거운 물로 빤 것도 아니고 세탁기에 돌린 것도 아닌데 그냥 손빨래를 했을 뿐인데 이게 줄어들어서 좀 아이러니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로고라던가 디자인은 진짜 완전 마음에 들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입었을 때는 진짜 정말 딱 박시한 핏에 레깅, 밑에 레깅스만 신어도 이쁜 그런 완전 꾸안꾸 그런 느낌의 티셔츠였는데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당황스러웠던 거는 한번 빨았을 뿐인데 목이 좀 늘어나가지고 입었을 때도 약간 헤벌레한 그런 느낌이 생겼어요. 정말 이거는 이번 한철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빨지 말고. <laughs> 이 루즈핏 티셔츠에다가 제가 시킨 반바지와 청바지를 코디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기본 반팔티여서 그런지 아무데나 잘 어울리고 여름에 딱 입기 좋은 얇은 소재의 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줄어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코디하기엔 정말 쉬운 그런 기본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반팔티인데요. 이거는 언니가 긋고 말렸지만 <laughs> 그냥 입기로 했어요. 이거를 딱 입었을 때 어깨 라인이 되게 이뻐 보이는 그런 오프숄더예요. 그래서 제가 포기하지 않고 <laughs> 입기로 했는데 사실상 이렇게 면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좋은 면은 아니고 여름옷이어서 그런지 정말 얇고 흐늘흐늘한 그런 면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약간 블라우스라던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쉬운 점이 있고요. 코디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히프나틱에서 같이 시킨 스키니나 반바지와 같이 입을 예정인데요. 일단 장점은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고 팔뚝살을 다 커버해준다는 거. 이거는 진짜 팔뚝살을 너무 예쁘게 커버해줘서 어깨 선이라던가 팔뚝이 되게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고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걸 아무리 꽉 조인다고 해서 조여지는 거 아니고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그냥 모양만 리본을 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뚝은 이렇게 고무줄이 들어있어서 이게 이렇게 조그만데 몸에 딱 핏 되다 보니까 어깨 라인이 내려가지 않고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딱 붙지도 않고 엄청 박시한 것도 아니어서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입다가 크롭으로 잘라서 입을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애매한 옷보다는 하이 웨이스트 하의가 어울릴 것 같아요. 상의는 이게 끝인데요. 제가 원래는 크롭 셔츠 두 개를 같이 시켰는데 제가 원하는 그런 핏이 아니어서 반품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아무래도 카라가 이렇게 각지고 두꺼운 카라보다는 좀 흐물흐물한 면으로 된 카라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기장이라던가 그런 핏은 마음에 들었는데 카라 부분이 너무 저랑 안 맞아서 반품을 하기로 했고, 그리고 하의는 제가 인생 반바지를 찾았는데요. 제가 웬만한 반바지를 잘 안 입어요. 정말 밑에 통이 엄청 넓지 않은 이상 안 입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허벅지가 이렇게 <laughs> 살이 붙어가지고 반바지를 입으면은 허벅지 살이 이렇게 삐져나오는 거 뭔지 아세요? <laughs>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바지, 반바지 통이 아예 크거나 아니면은 그냥 반바지 자체를 아예 안 입는데 이거는 후기가 워낙 좋고 제가 이렇게 흰색 반바지를 요즘 찾고 있어서 완전 삘 꽂혀갖고 질렀는데요. 와, 이거 제가 입었는데 정말 인생 반바지를 찾았다는 그런 리뷰를 빨리 남겨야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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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합니다, 여러분. 반바지가 이렇게 생겼는데 하이 웨이스트로 되어 있어서 미디가 넓어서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고 미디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고 바지 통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도 입었을 때 이 안쪽 라인이 허벅지 안쪽을 잘 잡아주어 갖고 허벅지가 튀어나오지 않고 되게 얇아 보이는 효과를 주더라고요. 이게 히프나틱 자체 제작 반바지인데요. 허리는 단단하게 꽉 잡아주는데 스판기도 엄청 다분해갖고 정말 쫙쫙 늘어나는 그런 마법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
저는 M 사이즈를 구매했는데요. 제가 평상시에 바지 이십칠을 입는데 지금 M 사이즈가 정말 타이트하게 꽉 맞아요. 타이트하지만 뱃살은 이 반바지 여기 밴드 부분이 정말 꽉 잡아주어서 옆구리살이나 뱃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 반바지를 입었을 때 이 위로 튀어나오는 <laughs> 옆구리 살들은 어떻게든 가려야 되겠죠? <laughs> 주머니는 이렇게 투 포켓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도 포켓이 두 개 있고 동전 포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클로 되어 있고요. 버클과 지퍼로 되어 있고 하이 웨이스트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크롭티를 입기에도 딱 좋은 기장이에요. 저는 크롭티가 워낙 많아서 다음에는 제가 크롭티만 코디하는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여러 번 이거 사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입었더니 이렇게 주름이 <laughs> 어쨌든 간에 허리는 날씬하게, 골반은 되게 넓어 보이게, 허벅지도 얇아 보이게 그렇게 해주는 반바지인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이거 받았을 때 너무 작아서 깜짝 놀랐는데 정말 잘 늘어나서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만 많이 먹으면은 <laughs> 배가 꽉 껴갖고 힘들긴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산 인생 스키니인데요. 이렇게 슬림핏 스키니고 저는 보통 바지가 오면은 밑에를 접어서 입어요. 왜냐면은 제가 발목이 좀 가는 편이어서 항상 발목 쪽이 남거든요. 근데 이것도 자체 제작이지만 그래도 역시나 발목 쪽이 좀 남아서 한 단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은 발목도 조여주고, 저 같은 경우는 키가 작아서 한 단 접어서 입으면은 좀 더 키에도 딱 맞고 좋은 것 같아요. 이 바지 역시 스판기가 정말 장난 없습니다. 제가 같이 시킨 청치마도 스판기가 진짜 너무 좋고 정말 청치마 중에서도 스판이 이렇게 좋고 편할 수가 있나 싶은 그런 청치마였는데 생각했던 그런 워싱이 아니어서 반품을 하게 됐는데요. 이 바지는 워싱도 진짜 예쁘고 실제로 보는 워싱이 더 예뻐요. 정말 촌스럽지 않은 연중청 그런 느낌이고요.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정말 얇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흰색 반바지 이거는 블랙 이너를 입어도 그렇게 비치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얘는, 얘도 이렇게 투 포켓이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투 포켓에 동전 포켓까지 들-, 있고요. 이것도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요. 많이 입으면 입을수록 정말 늘어나서 나중에는 좀 아쉬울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지금 한두 번 입었는데도 이렇게 약간 흐물흐물하죠. 아무래도 여름 원단이다 보니까 얇게 나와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히프나틱 자체 제작이라서 이렇게 버클에 히프나틱이라고 써있고요. 박음질이나 이런 거는 엄청 완벽하지는 않지만 저는 일단은 핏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laughs> 박음질 따위는 보이지도 않네요. 이거 역시 허벅지 사이를 잘 잡아줘갖고 허벅지와 다리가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고 허리가 진짜 날씬해 보이고 스판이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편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긴 바지여서 여름에 안 더울 수는 없어요. 제가 구매한 거는 이게 다예요. 사실 같이 구매한 거 중에 랜시카고 스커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카키색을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카키가 제가, 제가 원하던 그런 색이 아니어서 블랙으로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 못 받아서 착용샷이라던가 그런 건 없고, 이렇게 교환을 하기 전에 제가 포장을 다시 해놓은 이것만 있는데요. 재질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딱 신축성 좋은 그런 폴리 소재로 되어 있고, 이거를 입었을 때 제가 이거는 무조건 <laughs> 블랙이라도 구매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은 이유가 허리가 진짜 날씬해 보이는데 골반은 완전 골반 깡패로 만들어주는 그런 깡패 치마예요. <laughs> 제가 옷을 산 다음에 패션쇼를 하면서 언니한테 짜라락 보여줬는데 언니가 말하기를 여기 쇼핑몰 몸매가 정말 너무 좋아 보인대요. 입었을 때 저도 느낀 건데 허리는 진짜 얇게 잡아주고 골반은 되게 넓어 보이게 다리는 날씬해 보이게 그렇게 되게 잘 잡아주는 옷인 것 같아요.
약간 저처럼 크롭이나 딱 붙는 옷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 가보시길 바래요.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히프나틱 많이 유명해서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시길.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십만 원이지만 생각보다 별거 없죠? 바지 두 개, 치마 한 개에 티셔츠 두 개. 많이 샀네. <laughs> 혹시 제가 산 옷들 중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마이크를 남동생을 줘갖고 제가 목소리를 크게 하느라 지금 목이 좀 쉬었네요. 오늘 좀 유익했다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laughs>